네, 안녕하십니까. 뉴모닝 차량을 보러 제가 위례 신도시에 도착했는데요. 이게 차를 보던 중에 제가 그 문을 좀 열고 사진을 찍고 좀 한 20, 30분 했더니 방전이 돼가지고 제가 갖고 있던 그 자가충전 배터리로 충전을 다시 해서 차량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4짝 모두 새거로 교환하셨고요. 엔진오일 교환하셨고요. 그 다음에 그 벨트 세트까지 교환하신 차량으로서 뭐 웬만한 그 소모품 교환 주기에 맞추셔가지고 교환을 잘 하시던, 출퇴근용으로 계속 사용하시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게 관리 상태가 소모품 교체 상태, 관리 상태가 괜찮은 차량이라서 그 모닝 차 중에서는 좀 끌리는 차고요. 이게 그 옵션이 SLX 뷰티 블랙 프리미엄입니다. 그래서 옵션이 SLX 모닝 중에서 가장 좋은 휠도 이제 가장 좋은 뷰티 휠입니다. 옵션도 좋은 차량이고 그 색상도 이제 너무 파란색이 아닌 하늘 색깔로 경차로서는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괜찮은 부식도 없고 괜찮은 상태시고요. 그 살짝살짝 뭐 미세한 스크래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붓터치로 해서 판매를 할 예정이고, 광택 세차는 깨끗하게 할 생각입니다. 타이어 4짝이 교환된 상태라서 모닝 차 중에서는 타이어 교체 비용하고요, 소모품 중에 그 다음에 그 타이밍 벨트 세트 교환 비용이 가장 크게 드는 소모품 비용인데 두 개 다 교체를 하신 상태라서 차량 상태는 제가 뭐 만족할 수준의 차량이고, 자, 뒤쪽에 보시면 이쪽이 뒤에 투톤의 범퍼가 있는 모델이 블랙 프리미엄입니다. 근데 이거 같은 SLX 뷰티 블랙 프리미엄 차량이 되겠습니다. 실내 상태도 출퇴근만 하시던 차량이라서 뭐 나름 깨끗하고요. 2009년도식에 14만 킬로 정도 타신 적당한 키로수를 타셨고요. 에어컨 잘 나오고요. 자, SLX 모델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프로토 에어컨입니다. 다른 거는 특이할 점은 전혀 없고, 이 뉴모닝 차량 같은 경우는 핸들을 왔다 갔다 돌렸을 때 딸깍딸깍 핸들 조인트, 등속 조인트, 오모기어 쪽에 문제가 하자가 좀 있는 차량인데 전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차 상태는 괜찮다고 판정이 됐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금 오디오가 작동을 안 하는데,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아예 그냥 먹통이기 때문에 오디오가 망가진 건지 아니면 휴즈가 나간 건지 제가 그 오디오 집에 가져가서 확인을 하고요. 어쨌든 이제 상단에 이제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를 매립해야 되기 때문에 오디오 집에 가져가서 내비 후방 카메라까지 설치한 다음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차량 경차 같은 경우는 좀 우행할 때 좀 답답하다는 느낌이 있는 차가 있습니다. 이게 시내 주행만 하시거나 뭐 고속 주행을 별로 안 하신 차량 같은 경우는 운행하실 때 처음에 스타트할 때 답답한데 라는 느낌이 좀 있는 차량이 더러 있습니다. 그런 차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선을 띄었다가 한 30분 이상 띄었다가 다시 붙여서 이제 세팅을 다시 하면은 좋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습관이라는 게 엔진도 이제 길이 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걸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남자분께서, 사장님께서 이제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시던 차량이라서 그런지 엔진 스타트 나가는 거는 경차 중에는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요걸 제가 특별한 뭐 하체나 핸들 조인트 문제도 전혀 없어서 요거는 괜찮은 경차로 판명이 됐고요. 제가 이걸 상품화 깨끗하게 해가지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00만원대 중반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뉴모닝 SLX 뷰티 블랙 프리미엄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